혹시 게임 같은 거 취미 둘 생각 없나요?
나 너무 못하지 않아, 근데? 나 너무 못하지 않아, 나?
게임을 또 네가 아니 근데 네가 게임하는 걸 뭐 본 적이 없어.
알잖아. 안 하니까.
응.
안 하니까.
네가 게임하는 걸 본 적이 없어.
그냥 뭐지? 롤드컵 이런 거 봐도
아
그럼 다른 킬들을
위에
맞아. 나 아까
구해봅니다.
나는 위에 그 킬이 오늘 알았어. 킬 개수인 거를.
아 킬이고 욕
난 그냥
귀여운 장난감들이 나오는 뽀삐 사로피라트
먹고 막 이런 거 있었거든.
점수인 줄 알았어.
어떠신가요?
그래서 그냥 숫자만 보고 우와 저 팀이 이기겠다.
아.
그냥
아니 오늘 그 T1 분이랑 이제 하신 거 그거 봤었거든요. 같이. 같이 봤는데 나는 와 아니 어느 선수 진짜 너무 대단하다. 이 타이밍에서 이렇게 들어간다고? 와 그래서 아 너무 대단하다. 저렇게 공격적으로 하는 플레이도 좋구나 이러면서 막 보는데 1순위 하나도 이해 못 해가지고 뭐야? 다 똑같이 생겼는데? 뭐야?
<laughs>
아 우와 뭐가 빔이 나갔나 빔 이러면서 <laughs> 아니 그리고 용 보고 어! 이거 뭐야? 징그러워! 이러면서 아 용인데 이걸 먹으면 강해져서 이걸 먹는다고 싸워. 그러니까 아 그래? 아 얘를 이렇게 얘를 때려서 먹는 거야? 이러면서 막
아 게임을 아예 안 하니까 게임을 사실
<laughs> 어 그렇대. 아니 근데 얘랑 그 보니까 개 재밌는 거야. 아무것도 모르는 애가 보니까 너무 아무 말 대잔치여가지고 개웃긴 거야 진짜. 어. 그래서 야, 다음에 같이 봐도 재밌겠더라. 그거 뭐래 하나?
게임?
그 게임 그거 그 대회하는 거 하면 같이 봐도 재밌겠더라. 완전 뉴비예요, 완전 뉴비. 근데 게임을 배우고 싶어 하는 애예요. 뭔지 알아? 근데 게임은 배우는 게 아니라 그냥 하는 건데? 뭔지 알아?
아예 몰라.
아예 모른다고? 응, 게임은 그냥
피파도 튜토리얼만 하다가 관뒀는데.
어? 너 피파를 했어?
왜?
<laughs>
아니 그것도 누가 나 안 해봤다니까 신기해 해가지고 해볼래?
어.
이러고 튜토리얼 켜줘서 이제 뭐 패스 이런 거 해보고.
아 진짜? 어땠어? 재미없었어?
내가 못하니까
음.
튜토리얼 안 끝나던데?
아 튜토리얼이 안 끝나서 그냥 튜토리얼 하다 껐어?
응.
릴파님과 일수님 1대1 피파.
어. 어. 그럴 수 있지. 아, 근데 나는 피파 안 해봤어, 나도. 나도 피파 잘 몰라.
아.
난 잔디 잘 몰라.
일수님은 동물의 숲 같은 밝은 분위기가 좋으신가요?
축구잖아, 그거. 너 축구 좋아해?
아니면 어두컴컴한 머시마겜이 좋으신가요?
동물의 숲 같은 거 너 아니면 좋아하는 거?
동물의 숲 해봤는데 그거 지루하던데 그거 무엇을 위해서 하는 거야? 같이 아니 딱 한 번 해봤거든?
어, 어,
그게 닌텐도 거잖아.
갑자기 궁금한 건데 혹시 일수님도 바둑 두실 줄 아시나요?
아니, 그게 뭘 밭을 일구는 것도 아니고, 뭔가 그런 목표 지점이나 엔딩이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냥 길 가다 있으면 죽고, 그냥 어디 들어가서 안녕 뭐해?
어, 어. 그 무엇을 위해서?
뭐 그냥 인사하고.
<laughs> 어,
친 맞네요.
그게 다 아니야?
그치, 맞아. 무엇을 위해서 하는 건지 목적성 모르겠지.
잘 모르겠어, 진심. 그게 무엇을, 그 게임의 추구미가 뭔지 모르겠어.
음, 음.
일수님이랑 두 분이서 게임 컨텐츠랑 노래공 해주셨으면
<laughs>
아, 진짜 웃기네.
좋겠어요.
<laughs> 개웃기네. 그럼 너 약간 사람 패는 거 이런 거, 뭐, 괴물 죽이는 거 이런 거 좋아해?
<clears throat>
막, 응,
부끄럽긴 한데, 크레이지 아케이드 때 그거밖에 안 했어가지고.
응. 아, 크레이지 아케이드.
헤럴드
어.
크레이지 아케이드 재밌지.
그거 하다가
가르쳐드리면 재미서 하실 것 같은데.
음.
옛날에 막 보스몹 이런 거 있었잖아.
어, 어, 맞아, 맞아.
대왕 문어 나오면 대왕 문어 죽이고.
어, 대형 문어.
그런 건 괜찮은 것 같아.
아, 진짜?
어.
아, 그러면 몬스터 죽이는 게 특화겠다.
릴파님 엘든링을 킨데인 것 같습니다.
잘할 것 같은데? 너 아까 막 칼 들고 막 뭔지 알아?
음.
막 싸우고 판타지 세계 이런 거 좋아하나?
아, 나 옛날에 메이플
메이플 했어?
일수님 바둑 잘 두는 매직 더도
커지기 전에 완전 초딩
어.
섹시한 박쥐 담배
때
아, 초딩
있어요.
2차 전직도 어려울 때.
때.
2차 전직도 제일 나이래.
아.
그 레벨이 높은 게 200일 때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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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어, 어.
그리고 뭐지? 그 직업이 여러 개가 아닐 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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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그때 했었거든? 그때 법사였어, 법사.
아, 맞아.
법사가 뭔가 멋있어서. 그런 거면 좀 그런 거 아니야?
아. 와, 어, 맞아, 맞아. 어, 화려한 이펙트 막, 막 이런 거잖아.
화려한 거 좋아하는 거야. 응. 막
어.
엘든링 멀티지요?
이런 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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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렇게. 어. 어, 나 엘소드 했었는데.
엘소드가 뭐야?
엘소드라고 있었었어.
그래?
단순 무식하고 액션 좋고
어, 나는, 나
그냥
잘생긴 남캐 많은
메이플 잘, 음,
법사 도적 막 이런 거밖에 없었지 않았나?
진삼국무쌍 추천드립니다.
기억이 안 나네.
음.